오늘은 Outlook 꿀팁입니다. 여러분들이 Outlook에 일정을 만들어 이용을 할 텐데요. 회사의 캘린더, 그리고 공휴일 캘린더, 내 개인 캘린더 이렇게 각각 색을 지정해서 이용을 하실 겁니다. 그런데 회사 캘린더에서 내가 받은 것은 한번 다른 일정을 꺼볼게요. 내가 받은 일정과 내가 등록한 일정 모두 다 같은 색으로 이렇게 보여질 거예요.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색이 다르죠. 원하는 보낸 사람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일정만 다른 색으로 보여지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예를 들면 팀장님의 일정은 붉은색으로 한다든지 특정 사람이 보내온 일정은 다른 색으로 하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되겠죠. 자, 이 방법은 캘린더에서 보기에서 보기 설정으로 이동을 합니다. 그러면 조건부 서식이라는 메뉴가 있고요. 보낸 사람에 따라서 서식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CJ한테 온 일정의 경우 제가 색을 이렇게 보라색으로 해 두었는데요. 이 색을 조금 바꿔볼까요? 초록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조건은 아주 간단해요. 보낸 사람, 즉 모임의 이끌이가 CJ 박치현이라는 사람일 경우에 지정을 합니다. 여러분 만약에 팀장님이라고 하면 팀장님 메일을 여기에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. 확인 누르고 확인, 확인하면 어때요? 박치현, 즉 CJ가 보낸 일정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쓰는 캘린더도 기본 색만 이용하지 마시고요. 모임의 이끌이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색으로 지정을 해놓고 쓰면 조금 더 일정 관리가 깔끔해지실 거예요. 지금 여러분의 캘린더에 조건부 서식을 지정해 보세요.